소규모 회사에 다니는 삼십 대 후반 직장인 A씨가 신입사원의 황당한 근무 태도 때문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했습니다. A씨에 따르면 최근 입사한 이십 대 여성 신입사원은 채용 초기에는 성실했지만 곧 근무 태도가 크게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지각을 반복하며 출근 직전에서야 늦는다는 문자를 보냈고, 출근 후에도 앞머리에 헤어롤을 감은 채 커피를 마시며 책상에 카메라를 두고 브이로그를 촬영하는 등 업무에 집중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회사에 비치된 커피 캡슐은 직원들이 하루 한 잔만 마시기로 했지만 신입사원은 하루 세 잔씩 소비해 보름 만에 캡슐이 바닥났다고 합니다. 또 탕비실 간식과 컵라면을 집으로 가져가면서 “오늘 간식 안 먹어서 손해니까 가져가겠다는 황당한 발언까지 했다고 합니다. A씨가 신입에게 자기 할 일을 하고 자리에 지켜달라고 지적하자 신입은 카카오톡 프로필을 뉘예뉘예 알겠습니다 라고 설정해 조롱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에 S씨가 항의 전화를 하자 신입은 웃겨서 한 건데 제 발 저리냐고 맞받아쳤다고 합니다. 다음 날에는 신입사원의 어머니가 직접 회사를 찾아와 A씨에게 어디 감히 밤중에 결혼도 안 한 여자에게 연락하냐며 소리를 지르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사장은 A씨에게 신입이 실업급여를 받으려고 일 년만 버티겠다고 하니 참아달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신입은 이후에도 업무 지시를 거부하거나 점심 안 먹을 테니 한 시간 일찍 퇴근하겠다는 요구까지 했다고 합니다. 직원들 불만이 커졌지만 회사 측은 사내 괴롭힘이나 부당해고 논란이 두려워 강경 대응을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전문가인 박지훈 변호사는 방송에서 해고 사유로는 부족하다며 징계 가능성은 있으나 법적으로 해결할 문제라기보다는 회사 내부 조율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